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금 진격캐논이 할 게 없어요. 세렌도 솔플했지, 칼로스도 다 깼지. 진짜 레알 할 게 없어서 제가 보스 최초 업적러잖아요. 자, 이거를 한번 맛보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괜찮은 거 한번 볼게요. 무토? 어... 어? 야, 이거 여러분들 도와줄 사람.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야, 이거 한번 해보자. 이름 탈! 탈! 한 명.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지? 와우. <laughs> 골 때리네. <laughs> 탈. <laughs> 뭐 어디야? 야, 야, 얼, 얼, 얼 타지마, 얼 타지마. 야, 빨리 가야 돼. <laughs> 야, 나도 얼빵 깠어. 야, 잠깐만. <laughs> 야, 열 개 빨리 와. <laughs> 아, 야, 야, 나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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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깼냐? 야, 깼어? <laughs> 원트, 원트. <laughs> 어, 뭐야, 개껌이잖아. 어, 뭐야, 개껌이네. <laughs> 야, 영 점 영이 퍼센트 업적 별거 없네. 자기가 영 점 영이 퍼센트의 사나이가 되고 싶으면 이거를 보고 하시면 됩니다. 아, 재밌네. 잠깐만, 이거 뭐냐? 이거 뭔가 불길한 냄새가 나는데? 슈미? 아, 슈미 X밥이지. 아, 오케이. 뭐야, 이거 왜 미스박히냐? 회피 판정 왜 받냐 이거? <laughs> 아, 이거 옛날, 옛날 생각난다. 이거 맞으면서 해도 돼요. 이런 식으로. 아, 껌입니다 이거. 오 분 안에 넘어가기 개 X밥이지. 나 업적 걸, 나 이거 걸렸으면 개빨리 합니다. 나 이제 진짜 내 실력 보여줌. 야! 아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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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엎드려? 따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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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누구야 방금? 몇 분 남았어? 몇 분 남았어? 야, 에반데요? 아, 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로 인정해 주는 거야? 자, 갑시다. 아, 좋아요. 다행이다. 나 이것까지 포함인 줄. 오케이. 어, 깼다!
캔님 마약 도핑 빠져도 팔십 층 가능하신.
야, 나 잠깐만, 잠깐만. <laughs> 창문을 열고 했더니 저기 옆에서 올라왔음. <laughs> 이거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음, 여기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 어, 이거 뭐야 이거? 아, 잠깐 잠깐 잠깐만. 저, 아, 과셈 좀. 하나, 둘, 셋. 자, 기억해. 자, 좌측이다. 하나, 둘, 셋, 멈춰. 오케이. 나 좀 고수된 듯? 어? <laughs> 야, 저거 바로 포탈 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저거? 저 이렇게 포탈 탈 수 있는 거잖아. 어, 뭐야? 어? 야, 미션이 한 이십 초 차이였던 것 같아요. <laughs> 어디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껌인데? 따봉! 아, 이, 아, 매너 하자. 후.
슈미 개십년은 뭔 생각으로 저기서 돈주머니를 저 잃어버린 거야. 빡대가기련 죽이고 싶네.
오, 오. 아, 좀 떨리는데요? <laughs> 아, 좀 떨리는데? 좀 많이 떨리는데? 아. 제발. 오케이. 오! 다 왔습니다. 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자, 영 점 오육 퍼센트. 자, 여러분들이 상위 영 점 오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아, 끈기, 끈기 안 해요. 야, 이거 또 설마 끈기도 있냐? 한번 보자. 아, 이건 아니지 않나요? <laughs> 여러분, 이거, 이건 아니지 않나요? 야, 이거는 어, 재, 괜찮은 업적 같아. 이거 미래의 문 탐험하기. 와, 야, 변형된 티그로의 숨만 가면 깨진다? 야, 이 미쳤다. 야, 이런, 이런 이지한 미션도 많잖아요.
오지의 후계자를 깨겠다 이 의지.
야, 미래의 문 벌써 탐험했어요. 아, 이거 비석으로 들어가는 거지? 이거, 이거. 개 쉬운데요? 아! 원래, 아, 너무 쉬운데? 야!
진격캐넌님의 의견을 반영하여 다음 월드와이드 스타 지수님은 끈기 칠 단계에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좀 더 어려운 걸 한번 만들어야 돼요, 진짜. 거의 점프킹급 진짜 다섯 시간, 다섯 시간 올라가야지 깨지는 거, 약간 그런 거. 점프킹급으로 하나 만들어야 돼, 진짜. 여러분들 인정? 한번 개박살 내봐야 돼, 한번. 진짜로. 아, 이건 아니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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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나, 아, 올라가면 개껌, 올라가면 개껌. 오, 야, 톱니 개빠르다.
어, 저 사람 개 못하는데? 내가 좀 더 잘하는 듯? <laughs> 아, 뭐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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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리기 점프 점프.
오호, 치고 올라간다. 오케이, 알겠어. 딱대, 딱대. 야, 질 순 없지. 아, 나, 나 안 진다. 내가 안 진다. 내가 안 진다. 안 진다. 안 진다. <laughs> 나, 나 지금 약간 승부욕 발동했거든요. 지금 안 진다. 저 사람 티빙 하는데 비해서? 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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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자비 좀, 자비 좀, 자비 좀. 어, 진짜 미쳤나봐, 진짜. 진짜 피면 어떡해. 아, 쉽다, 쉬워. 아, 노잼 모드 하니까, 어, 뭐 안 끝났네? 어우, 쉣, 잠깐만. <laughs> 아, 안 끝났는데요? <laughs> 잠깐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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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아, 안 끝났네. 이게 안 끝났네. 아이, 바보. <laughs> 어, 어, 엉, 엉. 아, 동점, 야, 동점이 시야에서 사라졌는데요? <laughs>
빨리 강호의 도리를 지켜.
기다려봐. 아, 쉽네, 쉬워. 자, 이러면은, 아, 이, 이건 안 깨도 되지 않나? 여러분들 왜 안 말렸어요, 저? 저의 접촉, 업적 컨텐츠 하지 말라고 안 말렸어. 차라리 큐브 컨텐츠를 하자고 하지 그랬어. 어? 다 왔다. 다 왔다. <laughs> 오케이. 와, 드디어 다 했다, 야. 와. <laughs> 야, 야, 여러분들 영 점 이팔 퍼센트. 여러분들 현생에서 상위 영 점 이팔 퍼센트면은 월 한 이천 이상은 무조건 벌어요. 우리는 그 정도의 상위권이 된 겁니다, 메이플 내에서. 어? 이거 뭐야? 음. 어? 영 점 영오네? 삼 번 이런 게 있었어? 개판으로 해놨다, 개판으로 해놨어. 아이, 아이, 왜 말을 지금, 이걸 왜 말을 지금 해요, 민망하게 사람. 아, 닉네임 좀 쪽팔려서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요? 얘, 얘 넣자. <laughs> <laughs> 아, 머리가 피가 좀 많구나. 아, 업적 클리어. 개껌인데요? 이게 영 점 영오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영상에 남겨놓을게요. 이거 지금 영 점 영오거든요. 만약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거를 클리어하게 되면 다음에는 몇 퍼가 되는지 한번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드보스 종류별 처치는 뭐야? 음, 어, 별게 다 있네? 헐. 안녕? <laughs> 아, 맞아. 이거 여러분들 이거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엑스엑스로 말하잖아. 엑스엑스. 이거 달팽이 가져오면 대화 보입니다. 달팽이. 음, 저렇게 나온단 말이야? 보시면은 맑은 이슬을 먹고 싶었을 뿐인데 이러지 마세요. <laughs> 불쌍해. <laughs> 이러지 마세요. 불쌍한 머시맘. 컷? 오케이. 오케이, 컷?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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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우, 휴. 어, 탭이 있다. 얘 있구나. 얘는 무릉에서밖에 못 보던 몬스터인데? <laughs> 하단에 나오나? 아, 여기 나오는구나. 이거 보시고. 오케이. <laughs> 아, 근데 지금 너무 토 나온다. 지금 할 게 아직 한참 남은 것 같거든요, 지금. 어, 이거 아닌 것 같아. 야, 런하자, 런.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업적을 살짝 핥아봤어요. 약간 살짝 핥아봤는데 이거 이만 오천 점 어떻게 했는지 난 감이 안 잡혀요. 이게 팔천 점 차이가 나요. 팔천 점. 이거 어떻게 하냐? 나중에 심심할 때 업적 같은 거 저도 삼을 스멀스멀 하나씩 늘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자, 업적은 여기까지. 자, 다들 감사합니다.